얘기는 잘 되셨어요?
아, 예, 예, 예. 저쪽으로 얘기 잘 됐습니다.
무슨 얘기 나오셨어요?
아, 그 저기 그 상황이 있었던 얘기랑 오해도 있었고요. 또 모르는 분도 아니고 현장에서 많이 뵀었던 분이시거든요. 두 분 이상이요. 그래서 그분들하고의 그런 오해도 있었고 풀어야 되는 아침 상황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또 이렇게 동지적인 입장에서 같은 공생관계로 계속 일을 하는 입장이잖아요. 아니 그래서 뭐 예, 오해 아닌 오해도 많이 풀고요. 또 무엇보다도 이런 일련의 그런 사건 때문에 걱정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고요. 그런 분들한테 일단은 어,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아 근데 저기 제가 무제한 데이터를 못 해가지고요. 사실은 예, 많이 못 봤어요. 그래서 오늘 들어가서 예, 면밀하게 기사도 보고 또 제가 어떤 부분이 또 잘못돼 있고 그런 것들도 한번 예, 아, 봤으면 좋겠어요. 저도. 그래서 일단은 급하게 그 일에 대해서는 이렇다 저렇다 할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뭐 연기와 성실된 모습으로 예, 그렇게 제가 갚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앞으로는 좀 더 이렇게 어, 성실하고 신중하게 해서 그냥 사회 구성원의 한 사람으로서 적절한 책임과 의무를 어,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냥 약간 아주 조금 특별한 그런 예, 사회적 구성원이라고 생각해요. 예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
감사합니다.